바닥에 있는 거는 안 먹지? <laughs> 바닥에 있는 거는 안 먹지? 안녕하세요. 꽝만할배입니다. 이번에 제 아내가 이제 사월 이십이일 날 이제 입원하면서, 어, 입원하기 전에 이제 채혈하고 엑스레이 검사하고 이제 그거를 받고 이제 점심시간에 아내가 갈비탕이 먹고 싶다 그래가지고 아, 갈비탕을 같이 먹었어요. 근데 아내가 그 하-, 국하고 그 밥을 한 그릇을 다 비웠더라고요. 어, 저는 많이 놀랬죠. 밥을 먹, 먹기 시작한 지가, 아, 먹어본 지가 일 년이 넘었으니까요. 작년 초부터, 아, 유동식만 해왔어서, 아, 좀 많이 기쁘고, 어, 그랬었죠. 그 이번에는 이제 채혈하고 엑스레이 끝나고 바로 이제 입원을 해서 또 수혈을 두 팩 받고, 아, 지난번처럼, 어, 펜, 펜브롤리주맙, 그리고 시스플라틴, 그리고 플루오로우라실, 아, 그 순서로, 어, 항암제를 투여받았습니다.
이번에 뭐 특징적인 것은 아, 부종이 좀 중간에 좀 심하게 일어났어요. 그래서 입원할 때 사십팔 킬로그램였던 것이 오십일 킬로그램, 그 다음에는 또 오십이 킬로그램까지 갔다가 이뇨제를 투여받고 이제 다시 사십팔 킬로그램. 뭐 퇴원할 무렵에는 또 식사를 못하니까 또 사십삼 킬로그램까지 또 내려가더라고요. 그러니까 다행히 지금은 이제 집에서 또 이렇게 다시 유동식을 시작하고 또 기운을 조금씩 내고 있습니다. 또 지난번에 비하면은 또 그 병원 치료비가 한 이십삼만 원 정도 줄었어요. 또 입원 기간이 좀 짧았고 또 응급실을 가지 않았고, 아, 그래서 한 사백육십육만 원? 이번에 한 그 정도 나왔습니다. 또 뭐 지금 다음 예약일은 오월 이십일로 아, 그렇게 잡혀 있습니다. 어, 뭐 비교적 잘 이겨냈고, 어, 또 좋은 또 소식이 있기를 바라야죠. 고맙습니다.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